나 처음에 양발 운전했어. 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laughs> 진짜.
어, 그 친구가 앉자마자 Hey, what are you doing?
어,
이러더라고.
어.
그러더니 한 발로 하라고. 그, 나는 원래 운전을 필리핀에서 배웠거든.
아, 필리핀에서 배운 거야, 운전을?
어. 근데 그 나라가 면허를 딸 때 시험 이런 게 없어.
응.
그냥 돈 주면 나와.
아,
School license라고 해가지고, 아, 드라, 아, 저 뭐라 그러지? Student license인가?
어.
어, 그런 게 나와. 이천오백 페소인가 하면 주면 나오는데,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
이천오백? 페소면 얼마야? 그럼 얼마야? 삼십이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 하면은 편해. 어.
그럼 오만 원?
오만 원 조금 넘지 않을까? 대충? 어.
면허 따는데 오만 원이야?
어.
대박이다.
그러면 나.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래서 운전을 배웠어.
음.
근데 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냥 면허만 갖고 나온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아, 그러네. 진짜 면허증만 갖고 왔으니까.
어, 내가 뭐, 학원을 <laughs> 다닌 것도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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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도시였기 때문에 차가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니었고, 첫째로.
그러네. 뭐 기능 시험을 친 것도 아니고 도로주행을 한 것도 아니네. 음.
둘째로는 운전기사가 있었기 때문에, 필리핀 운전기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그나마 가르쳐줘서. 나 처음에 양발 운전했어. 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laughs> 진짜.
어, 그 친구가 앉자마자 Hey, what are you doing?
어,
이러더라고.
어,
그러더니 한 발로 하라고. 나, 그, <laughs> 나 그래서 이해를 못했어. 그때 왜 양발, 왜 양발 운전이 뭐 어때서 이랬는데.
어,
근데 몰라. 그 친구도, 그 친구가 영어로 얘기를 했는데 내가 못 알아들은 거겠지만은 아무튼 하지 말라 그랬거든.
어.
그럼 안 된다고.
그 친구가 <laughs> 더 낫네.
어, 근데 나는 이제 내 입장에서는 이제 이게 뭐가 잘못된 거지? 양발이 뭐가 불편해? 오히려 내가 더 빠르지 않나? 양발보다? 뭐 브레이크 한 번, 왼, 왼손, 왼발은 브레이크 밟았다가, 어, 오른발은 또 엑셀 밟았다고 하니까는,
음. 양발 운전은 진짜 이게 사실 지금까지도 말이 많아.
응, 응. 아무튼 봤는데 그러더라고. 정말 양발 운전이 하고 싶으면 수동차를 사가지고 왼, 왼발을 클러치에 둬라.
음. 아, 그치.
그럼 양발 운전이니까. <laughs> 그지 거 아니면 그냥 한 발로 운전하세요 그러시더라고.
어, 어, 어,
유튜브에서 봤나 어디서 봤나 봤는데, 아, 그래서 아, 어쨌든 안 좋은 거구나.
어,
어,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때는 조금 답답했어. 나는 좀 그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어, 어, 어.
근데 그거 나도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그게 실험을 한 게 있다더만, 양발 운전자랑 뭐 한발 운전자랑.
음, 음, 음,
그래서 뭐 급, 급정거 같은 거부터 실험하고, 어이쿠 죄송합니다. 어휴, 뭐 이렇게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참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무것도 몰랐지만. 근데 지금은 그거 보고서 아, 그러니까 제일 큰 문제가 그거더만. 멈춰야 할 부분에 브레이크랑 엑셀을 같이 밟게 되면서 어, 당황, 자기도 모르게 당황하면서 그래서 쭉 나가는 거라고.
음.
그게 이유가 진짜 많긴 하거든.
음, 음,
너무 많은데 그냥 나도 하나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행을 할 때는 상관이 없지.
음, 음,
근데 그런 돌발 상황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잖아.
어, 어,
그럼 몸이 앞으로 쏠릴 거란 말이야. 근데 안전벨트를 하면은 상체는 잡아줘.
어, 그렇지. 어, 어,
어느 정도는. 근데 하체는 엉덩이가 앞으로 쭉 빠져. 이렇게 쭉 빠지는데 그때 내 왼발은 이 왼쪽 발 받침대가 있거든.
음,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거기에 발을 딱 지탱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내가 얼마나 세게 밟을지 기준을 갖고 밟아야 되는데, 이 왼발이 떠 있으면 그냥 내가 체중으로 그냥 몸이 그냥 날아라 킥하는 거야.
어, 어, 음. 아, 아,
브레이크 페달에다가.
그러네, 그러네. 어,
근데 웃긴 건 엑셀도 밟고 있고 브레이크도 밟고 있는 거지.
그렇지.
동시에 밟고 있는 거잖아.
음,
체중이 쏠리게 되면 어, 그런 문제도 있고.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왜 차는 우측 통행을 하나요?
그렇지.
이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니, 그냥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laughs> 굳이 거기에 대해 의문을 갖진 않았는데?
어, 그런 느낌이야.
어,
왜, 왜 양발 운전, 양발 운전을 왜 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음, 그러네. 어,
그리고 수동차를 몰아본 사람들은 사실 오른발 하나로 브레이크, 악셀을 둘 다 했었기 때문에 거의 오른발이 정석과도 같아.
어, 음.
그냥. 그잖아. 왼쪽은 클러치를 밟아야 되니까, 어, 어, 오른발로만 하는 게 사실, 그러니까 나는 이것도 나름의 이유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렇지. 어, 클러치에 계속 밟고 있어야 되니까. 손, 발이 가 있으니까, 이쪽에. 음, 음,
물론 찾아봐야 되겠지만, 왜 오른발로만 운전을 하는가라고 했을 때, 클러치 밟을 때는 왼발은 클러치였고 오른발이 브레이크하고 악셀이었으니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클러치가 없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오른발로만 해라.
하긴, 음, 음.
<laughs> 나 양발 운전 안 하면 죽을 것 같다 그러면 해야지. 그거를 말릴 필요는 없는 거야. 근데 남을 죽이면 안 되지. 그러다 사고를 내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건 안 돼.
갈 거면 자기 혼자 가셔야지. 그러면 안 됩니다.
어, 그건 안 돼. 양발 운전 있었구나, 형이.
처음에 그래서 양발 운전, 스스로 터, 독학한 게 양발 운전이었던 거지.
음, 뭐 레이싱 게임 때문에 그런가? 레이싱 게임 할 때 이렇게, 아, 안 좋아했는데도 그냥 양발이 기본인 줄 알았어?
아니야, 나 그 당시 레이싱을 별로 안 좋아했어. 어, 어, 그냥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
아, 이렇게 발은 두 개고 페달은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한 발 한 발.
그렇지. 이거는 여기, 이거는 여기.
어.
딱딱 이렇게 돼 있네? 이러면서 그렇게 배웠던 거지.
근데 사실 운전 처음 배울 때, 그, 이 보이지도 않는 요 밑에서 발 왔다 갔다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긴 해.
음, 음.
어디가 브레이크고 어디가 엑셀인지 막 헷갈릴 수 있어. 이 초보 운전자들이 그걸로 되게 많이 실수를 해.
아, 맞아, 맞아. 나 초보 때 그런 적 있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 말대로 차라리 하나씩 잡고 있으면은 마음은 편할지도 몰라.
브레이크 밟으려다 엑셀 밟은 적 있어. 맞아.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청기 백기만 하면 되잖아. 어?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이거 하면 되잖아.
음,
근데 이거를 한 발로 왔다 갔다 한다니까 벌써 여기서 약간, 아, 그냥 양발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내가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그 클러치였어.
음,
어, 클러치는 당연히 왼발로 밟아야 되고 오른발로 두- 조작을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하지 않았나.
음, 음,
그냥 나도 클러치를 먼저 저거 했었거든.
음. 애초에 수동으로 먼저 배웠구나.
어, 나는 수동, 면허도 수동이었지만 나는 차도 수동이었어.
아, 어,
그래서 너무 그 클러치가 자연스럽고, 그리고 회사에서 교육할 때도 우리는 수동차가 있었거든.
어, 음, 음,
어, 수동 교육을 했어야 됐거든.
음.
그래서 반클러치 잡는 거, 그 다음에 뭐 언덕에서 반클러치로 버티는 거, 막 이런 거 다 교육했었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클러, 수동을 타라면 난 너무 잘 타.
음,
아니, 어떨 땐 수동이 더 재밌어. 음, 어쨌든 나는 그렇게 수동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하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당연히 왼발은 클러치고 오른발이 브레이크하고 악셀인데 클러치가 없어졌으니, 어, 그럼 왼발은 그냥 잘 지탱해 놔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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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잘 지탱해 놓고 오른발 하나만 주행, 이게 너무 편하다. 이렇게 본 거지. 어.
음, 아, 그렇게도 될 수 있겠구나.
음.
처음에 뭘로 배웠는가도 좀 나눠줄 수 있겠네.
음.
나는 자동으로 배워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이, 아, 이게 한번 물어봐야겠다.
음, 음,
유튜브에.
음,
혹시 양발 운전하시는 분들,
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
있겠지, 분명히.
어.
지금도.
그럼 한번 여쭤봐야겠다. 혹시 면허가 자동이냐고.
어, 처음에 지금 어떻게 따셨어요? <laughs> 뭘로 배우셨어요?
그러니까, 그치.
어,
그러니까 수동 일종이지. 일종 보통이잖아.
음,
일종 보통을 따신 건지 아니면 이종 보통을 따신 건지 그걸 한번 물어봐야겠다.
음, 그러네. 음,
내 생각에는 일종 보통 운전자는 양발 운전을 안 할 것이다가 사실 내 생각이거든.
그렇지.
어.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엑스, 클러치를 밟고 있던 게 갑자기,
그 일종 보통을 하시는 분들이 양발을 하신다면 왜 하는 건지 나는 그게 궁금하네.
음, 음, 그러네. 그런 사람이 있을까?
어. 아, 왜냐면 또 이게, 이게 잘못됐다라는 얘기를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입장의 차이인 거잖아.
음, 하긴.
운전 다 하잖아, 양발을 해도.
음,
잘 가기만 하면 되지, 사고만 안 내고.
음,
근데 내가 예측하기로는 일종 보통을 따서, 그러니까 포터를 수동으로 몰아봤다든지, 아니면 뭐 아반떼 옛날에 수동을 몰아, 뭐 운전을 정말 뭐 이십 년, 삼십 년 하신 어르신들, 우리 아, 부모님 세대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나는 한발 운전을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어, 음.
근데 그래도 굳이 양발 운전을 하신다면 왜 하는 걸까?
뭔가 메리트가 본인이 가진, 그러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궁금하긴 하네.
왜냐면 자동은 그럴 수 있어.
음, 음,
어, 왜냐면 오해할 수 있잖아. 어, 형 말처럼 뭐 나는 뭐 클러치를 밟아볼 일도 없었고 페달이 두 개고 내 발이 두 개니까.
음. 그러니까 그렇게 딱딱 놓는 건 줄 알았지만,
어, 어.
그게 아닌 경우에서도 그걸 유지하는 이유는, 어, 재밌네요.
야, 이거는 한번 그 시청자분들한테도 한번 물어봐야겠다.
네.
양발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왜 하시는 건지 어, 그 이유가 되게 궁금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이게 한발 운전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실 양발 운전에 대해서 생각을 할 일도 없고, 그치?
음,
그리고 뭐 이유도 궁금하지 않아. 왜냐면 그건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하는 사람의 입장을 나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이거 되게 궁금합니다. 이거 혹시 양발 운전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게 뭐 옳고 그름을 따지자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입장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되게 좋을 것 같아. 그 형은 이제 오해했던 거 아니야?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했는데 그냥 아니다 해서 어, 아닌가 보다 그냥 안 한 거잖아.
음,
형이 뭔가 특별하게 이유가 있어서 그걸 해야 됐던 건 아니었던 거잖아.
음, 난 그냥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어, 그냥.
그치.
음.